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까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떠나기 하루 전날이고요. 어, 짐 정리하기 전에 뉴욕에서 뭘 샀는지 간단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제 카메라가 지금 고장나서 아이폰으로 지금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시선이 좀 안 맞고 이 화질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를 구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빠르게 슈루룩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가 진짜 자주 갔던 빈티지 편집샵인데요. 비컨즈 클로젯이라고 가격도 되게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시티에도 있고 그 다음에 브루클린에도 있고 약간 빈티지 편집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되게 깔끔하고 퀄리티 좋은 제품들이 많으니까 여기 추천드립니다. 제가 리바이스 데님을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요즘 약간 헐렁헐렁한 이런 느낌의 빈티지 데님 하나 샀고요. 또 이것도 빈티지 데님, 이것도 진짜 자주 입고 다녔던 데님입니다. 요거 핏이 되게 예뻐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전부 다 이십 달러가 안 넘어요. 십육 달러, 막 십이 달러 이렇게 주고 샀어요. 요것도 이제 핫팬츠인데 요런 주머니가 튀어나온 느낌의 핫팬츠를 하나 구매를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서 구매를 하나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빈티지라고 그런지 tax가 안 붙더라고요. tax가 안 붙는 것도 장점입니다. 저는 그 파슨스 근처에 있는 거랑 어, 브루클린에 있는 점을 자주 가는데 거기 진짜 득템할 게 많아요. 이런 빈티지 티셔츠 같은 것도 되게 싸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. 이거 십 달러도 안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요런 이런, 이런 나염 들어간 게 유행이라 가지고 요거 하나 구매해봤습니다. 요것도 이제 빈티지, 빈티지 티셔츠. 요것도 십 달러도 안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요건 좀 그냥 여름에 화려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쿨하게 요거 하나 구매를 했고요. 폴로 빈티지 셔츠 같은 것도 있어요, 여러분. 요런 것들도 잘 보시면 진짜 싸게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보물 같은 곳입니다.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자주 입고 다녔던 자켓이에요. 요거 베르사체 자켓인데요. 지금 원단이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약간 되게 고급스럽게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요. 그다음 핏이 되게 예뻐가지고 진짜 진짜 여기 와서 거의 데일리로 잘 입고 다녔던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추천드릴 거는 어반 아웃피터스예요. 어반 아웃피터스는 에스피에이 브랜드인데 외국에만 있고 이제 우리나라에는 없는 매장입니다. 그래서 한 번쯤 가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브랜드 제품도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어, 한 번쯤 가시면은 좋은 편집샵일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웃긴 게 거기서 <laughs> 아이아이 제품을 사왔어요. 요런, 이런 펀칭 디테일이 들어간 이런 블라우스입니다. 이렇게 끈으로 조일 수도 있고요. 이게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하고 실루엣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여름에 이거 하나 입고 다니기 좋은 그런 제품이고요. 이런 블라우스도 하나 사왔어요.
이건 좀 약간 마랑 스타일이죠. 그래서 이렇게 앞에 리본 묶을 수도 있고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런 보라색 원피스도 하나 사왔어요. 이런 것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? 약간 딱 짤막하게 떨어지는 미니 드레스인데요. 리본을 묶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. 루즈 느낌의 가디건도 샀습니다. 이게 하늘색인데 이 색감이 되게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고, 이게 딱 기본 스타일이어가지고 어디든지 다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가디건은 원피스에도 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같이 걸쳐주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. 이런 노랑이 체크 원피스도 있고요. 이것도 되게 짤막하게 떨어지는 진짜 귀여운 드레스예요. 제가 이런 드레스가 없었고 이런 드레스를 사고 싶었는데 어, 여기 어반아웃피터스 가면 진짜 세일도 많이 하고요. 그래서 이거 전부 다 세일 코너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. 이렇게 다섯 개를 샀는데 그때 회원가입하면은 또 회, 할인을 해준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섯 개에 백 불도 안 주고 샀어요. 이제 십만 원도 안 주고 산 거죠. 그래서 진짜 가격이 괜찮은 곳입니다. 이제 퀄리티도 이 가격 대비해서 괜찮은 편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반아웃피터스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 제가 에어리라는 속옷 브랜드에서도 되게 많이 사왔어요. 진짜 이 top은 진짜 너무너무 편해요. 너무너무 편해가지고 하나 샀는데 너무 편해서 이 블랙을 또 샀습니다. 이거는 우리나라에도 들어와 있는 브랜드고요. 아메리칸 이글에서 만든 언더웨어 브랜드예요. 언더웨어, 그 다음에 beachwear, 그 다음에 파자마 라인도 있고 운동복 라인도 있고요. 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 진짜 진짜 편해요. 그래서 운동할 때도 좀 자주 입었었고, 이렇게 탱크탑으로 입을 수 있는 수영복, 이렇게 정말 딱 심플한 디자인이죠. 여기 이렇게 끈이 있어가지고 halter neck으로도 연출할 수 있고 이렇게 끈을 같이 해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이거는 그냥 딱 바캉스 여름에 하나 시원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약간 린넨 소재이고요. 기본 라인이 많으니까 에어리도 꼭 한번 들려보세요. 세일도 되게 많이 하는 브랜드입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샘플 세일을 다녀온 브랜드가 있는데요. 바로 리포메이션입니다. 리포메이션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드레스도 리포메이션 제품이고 되게 예쁘죠? 이렇게 쉐입이 되게 예쁘게 잘 빠진 아이템들을 많이 내더라고요. 이런 탱크탑 같은 것도 진, 이거, 이거 백사십팔 달러인데, 아, 이백십팔 달러구나. <gasps> 이거 하나 이백십팔 달러인데 삼십 달러인가 밖에 안 주고 샀어요. 진짜 싸죠? 요 바지도 구매를 했고요.
이거 약간 아이싱 같은 좀 연한 데님인데 이렇게 데미지 이렇게 찢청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름에 진짜 쿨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. 한 단 접어서 이렇게 연출하면 좋겠죠? 이것도 핏이 예뻐가지고 되게 자주 입었던 제품이고요. 정말 약간 연주회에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드레스이긴 한데 등이 확 엄청 다 파여버린 그런 드레스예요. 이렇게 이 쉐입이 정말 예쁜 드레스입니다. 플레어 같은 느낌이고 진짜 길었는데 저희 호스트가 디자이너예요. 그래서 호스트가 이렇게 진짜 깔끔하게 예쁘게 잘라줬습니다. <laughs> 이런 검정색 기본 티도 사왔어요. 이 원단이 되게 부들부들해가지고 예, 괜찮더라고요. 이 네크라인 시보리도 상태가 괜찮았고 약간 크롭하게 약간 짤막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짜잔! 이런 버튼이 달린 화이트 진도 샀어요. 이거 약간 플레어로 빠지는 디자인인데 이게 너무 예쁜데 사이즈가 이십오인 거예요. 그 지금 저한테 안 맞긴 한데 아, 일단 너무 예뻐서 샀는데 다시 시도해봐도 안 들어가긴 하더라고요. 이거 정말 너무 귀여운 깅엄 체크 수영복입니다. 위에는 이런 디자인이고요. 약간 요런, 요런, 요런 느낌이에요. 뭔 느낌인지 알죠? 이렇게 어깨에 내려가는 그런 디자인. 짜잔! 리포메이션은 이렇게 화려한 패턴도 되게 예쁜 게 잘 나와요. 요 꽃무늬는 약간 프렌치 느낌 많이 나죠? 그래서 파리 가서 입으려고 구매를 한 드레스입니다. 깔끔하게 심플하게 떨어지는 드레스예요. 짜란! 이런 점프수트도 샀어요. 짜라란. 예, 이거 점프수트 너무 예쁘죠? 이렇게. 이것도 파리 가서 입으려고 샀습니다. 이렇게 약간 통 넓은 이런 스타일이고요. 예! <laughs> 제가 우드버리 아울렛에서 가, 갔다 왔는데 근데 우드버리는 사실 그렇게 추천드리지가 않아요. 왜냐면 시간이 너무 아까운 곳이에요. 여행 가시는 분들에게는. 그래서 여기는 우드버리 한 달 이상 사시는 분들에게만 그냥 한 번쯤 그냥 가볼 만한 곳? 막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을게요. 근데 거기서 이제 아크네 이 기본 바지 하나 사왔고요. 이거는 흰색 바지라서 이제 데일리로 정말 맨날 맨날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. 나이키에서 요 뉴욕이라고 써져 있는 티셔츠 샀고요. 요 컬러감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브라탑을 안 가져와가지고 나이키에서 요 브라탑도 하나 사왔습니다. 짜라란. 코스에서도 빨간색 드레스 하나 구매를 했고요. <laughs> 이것도 이제 파리 가서 입으려고 사왔습니다. 폴로에서도 진짜 많이 사오긴 했는데 폴로는 사실 엄마 거 위주로 사와가지고 그냥 이런 기본 모자라든지 기본 티셔츠 이건 사실 다 엄마 선물이에요. 근데 뭐 저랑 같이 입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폴로 하면은 이제 이 피케 티셔츠니까 요런 피케 티셔츠도 샀고 요런 기본, 기본 남방도 샀습니다. 다 근데 엄마랑 아빠 이제 동생 선물이고, 그 다음에 룰루레몬에서도 요런 브라탑을 하나 샀습니다. 요런 브라탑 이렇게 등이 조금 화려한 요런 스타일 한번 사고 싶었었는데 룰루레몬에서 득템을 했습니다, 여러분. 되게 편한 브라탑이었어. 빨리 끝내려고 하는데 엄청 많네. 슈프림에서 요 기본 티셔츠도 동생 선물로 샀고요. 요 미니 가방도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짤랑짤랑하게 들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약간 여름에 페스티벌이나 이렇게 가볍게 나갈 때 들고 다니면 너무 좋은 가방입니다. 그 다음에 토토케일로라는 편집샵에서 이 언더커버랑 나이키 콜라보 신발을 팔고 있더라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럭키드로우로 했었잖아요. 여긴 그냥 가면 살 수 있어가지고 보이시나요? 블루를 사고 싶었는데 블루는 품절이어가지고 이렇게 블랙을 샀습니다. 블랙도 그냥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고 그 샵 직원도 아, 자기는 블랙이 더 무난한 것 같아서 데일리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추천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오프닝 세레모니에서 요 피브씨백 구매를 했고요. 요거 그냥 여름에 가볍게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요거 이십칠 달러인가 밖에 안 주고 샀어. 세일할 때 싸게 주고 사가지고 구매를 했고, 아, 그 다음에 제가 핸드폰 케이스도 샀는데 지금 이걸 찍고 있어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네. 이 핸드폰 케이스는 제가 사진으로 첨부를 해드릴게요. 프로셀이라는 빈티지 가게에서 진짜 예쁜 나이키 골프 파나마 햇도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 진짜 썼을 때 너무 예쁘고 진짜 빈티지하고 귀엽지 않나요? 나이키 모양이 너무 깜찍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정연이가 구매를 했는데 사이즈가 잘 안 맞아가지고 저한테 판 디자인인데, 판 신발인데 이것도 되게 잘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. 딱 여름에 스트랩 슈즈 신고 싶을 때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신발 사고 싶었거든요. 글로시에서도 몇 개 구매를 했는데 립밤을 좀 많이 구매를 해서 이제 친구들 선물용으로 샀고, 이렇게 립밤 이렇게 그냥 여기 기초 라인을 샀는데 기초 라인은 좀 저한테 안 맞는 것 같아요. 립글로즈랑 립밤 정말 기본 립밤은 진짜 추천드립니다. 이건 아직 그냥 이건 그냥 사실 모양용인 것 같긴 해요.
짜란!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제가 뉴욕에서 구매한 것들을 하울로 보여드렸습니다. 어떠셨나요? <laughs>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, 이렇게 또 하울이 될지 몰랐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 또 하울이 돼버렸네요. 아이고, Have a good day! 아무튼 이렇게 제가 쇼핑한 것들을 소개를 해드렸고, 어, 뉴욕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하울까지 찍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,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 안 찍은 게 하나 있었어요. 바로 이 레고예요. 요렇게 자유여신상 마그넷이랑 luggage tag 너무 귀엽죠? <laughs> 요거를 하나씩 구매를 했고, 이 마그넷은 선물로 주려고 여러 개를 사왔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제가 뉴욕에서 산 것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미국 여행 와서 이런 샵들을 다니면서 득템을 하시길 바라고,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